당신은 아직 시작도 안했다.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점이 뭔지 아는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실패는 누구나 한다. 하지만 끝까지 버티는 사람만이 결국 정상에 오른다. 토머스 에디슨은 전구를 만들기 위해 1만 번의 실험을 했다. 모두가 미쳤다고 했고 언론은 그를 조롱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1만 번 실패한 것이 아니다. 1만 가지 안 되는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결국 그는 현대 문명을 밝힌 발명가가 되었다. 하워드 슐츠는 스타벅스를 세계적인 브랜드로 만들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어땠는지 아는가? 242번 거절당했다. 242번이다. 만약 그가 100번 거절당하고 포기했다면 지금의 스타벅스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리고 243번째 시도에서 기적이 일어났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창업한 애플에서 쫓겨났다. 얼마나 처참한 실패인가? 하지만 그는 무너진 채 있지 않았다. 넥스트니엑스트와 픽사픽사를 설립하며 다시 일어섰다. 그리고 결국 그는 애플로 돌아와 아이폰을 탄생시켰다. 만약 그가 포기했다면 지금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도 없었을 것이다. 오프라 윈프리는 어린 시절 극심한 가난과 학대를 겪었다. 방송국에서 해고당하며 너는 TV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모욕까지 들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끊임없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고 결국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방송인이자 억만장자가 되었다. 환경이 어려웠다고? 오프라는 그보다 더 어려웠다. 그런데도 해냈다. 일론 머스크는 세 번의 로켓 발사 실패를 경험했다. 투자자들은 등을 돌렸고 회사는 파산 직전이었다. 하지만 그는 마지막 남은 돈을 모두 걸고 네 번째 발사를 감행했다. 그리고 성공했다. 지금 당신이 몇 번 실패했다고 좌절하고 있다면 머스크가 포기하지 않은 그 순간을 떠올려라. 그들과 당신의 차이는 단 하나, 포기했느냐 아니냐. 당신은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저앉아 있다. 하지만 기억하라. 실패는 과정일 뿐 포기가 진짜 실패다. 지금 당장 일어나라. 핑계를 멈추고 도전을 시작하라. 기억하라. 포기하는 순간 당신은 끝난다. 그러나 계속 도전하는 한 당신의 인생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포기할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버틸것인가?